쿵따리 샤라라 언제 나오냐. <laughs> 그때 올란 쿵따리 샤와라 이제 두 번 남았다. 이제 다 다음 나온다. 기다리라. 투표 열한 명이 투표하는데 뭘 알겠어. 다들 투표할 겁니까? 투표하실 겁니까? 또 열한 명 나오겠지. <laughs> 그걸로 어떻게 판가름 하냐고. 요번에 조금 몰라서 열네 명 예상합니다. 쿵따리 일 분 남았다고요? 이런 쿵따리 팬. <laughs> 자, 봅시다. 이제 투표가 마감됐는가? 이제 마감된다. 조금 조금 남았어. 빨리 해. 투표 빨리 빨리 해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폰은 안 돼? 진짜? 자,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. 과연 열세 명 나왔겠... 뭐야, 더 저조해. 열두 명 했어. 열두 명. 열두 명이 투표했어. <laughs> 봤죠? 맨날 열두 명 한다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열두 명. <laughs> 투표 뭐야? yes가 한 명이고 no가 열한 명이라고? 맨날 열두 명. 집중의 성서로 우주 최강 딜법사를 지금 여덟 명이 투표했고 피땀 흘려 얻은 골격의 성서로 안전한 법사를 네 명이 했어. 저 근데 약간 불신 있는 게 뭔지 알아요? 저번에도 그 열두 명이 치킨 퍽퍽살을 했어요. 퍽퍽살을 투표했단 말이지? 닭은 달인데 퍽퍽살을 투표한 사람들일 거야. 아마 그때 그, 그 사람들일 거야. <laughs> 날개 했어요 그때? 거진 퍽퍽살이었어요 그때. 퍽퍽살한 사람들이 지금 이거 했을 거야. <laughs> 인정? 난 다리가 좋다고 생각했어. 다들 퍽퍽살이었단 말이지? 나랑 좀 취향이 다른다 이 말이야. <laughs> 집중의 성서로 우주 최강 딜법사? 지금까지 피땀 흘려서 얻은 골격의 성서가 있는데 이 와중에 콩다리 샤바라? <laughs> 뚱 뚜두두두두두두둥 뚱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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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래 지금 울적하고 답답하다야. 아, 물. 나 잠시만요. 물을 만들어놔. 아, 어, 어. 아, 아이, 못합니다. 아, 아니, 못하라고. <laughs> 못하. 히읗 히읗이 왜 그 옆에 있는가. <laughs> 아, 진짠 줄 알겠다. 그냥 빨리 얼라 져. 아니면 호드 빨리 이기든지. 빨리 이기든지 지든지 빨리 해. 빨리 해. 탈주할까봐요. 아, 뭐야 얘. 짜증나네.
죽여! 죽였냐? 죽였으면 됐어. 죽고 나 죽을 거야. 뭐야? 뭐야? 아, 뭐야! 뭐야! 잠깐만, 현우인데? 진짜. 뭐야, 현우! 뭐야, 현우는 왜 나 맨날 죽이는 거야? <laughs> 뭐야? 현우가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뭐야? 이 사람 뭐야? 우연히 굉장히 어쩜 이럴 수가 있지? 뭔데? 뭐야? 현우냐? <laughs> 나놀이네? 와, 저, 와, 나놀이네? 어, 무서워. <laughs> 진짜? 진짜 무서운데? <laughs> 그랬던 거야? 어, 현우님이다. <laughs> 안녕. 네, 오세요. 아, 진짜요? 예전에 기술을 욕했어요? <laughs> 아, 진짜? 뭐야, 수호신들이. 아, 수호신? 욕 먹을만 했죠? 잘했어요. 욕하신 분들 잘하셨습니다. 보호자분들이 계시구나. 든든합니다. <laughs> 토토리가 든든. 네. <laughs> 많이 좋은 거 주는 것처럼. <laughs> 거래 취소하시네. 하하. <laughs> 과연. <laughs> 이게 뭐지 하고 있는 건가요? <laughs> 뭐야. 거래 취소했네. 음, 아무도 받아주지 않네요. <laughs> 가보자! 저보세요. 슬픈 이야기지만 기부하시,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미리 감사드릴까요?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슬픈 일인데 어, 반가운 일이기도 하네요. 어허, 왜 이렇게 반갑지? 근데 왜 저보세요? 현실에 너무 지장이. 음, 지장 오죠. 그렇죠. 저도 근데 현실에 지장이 와서 게임을 접었었어요. 맨날. 그 이유구나. 스톰은행 앞으로 와주세요. 스톰 은행 앞이요? 갑니다. 갑니다. 어? 항상 이렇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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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야, 다 벗었어. 아, 슬퍼. 다 벗었어. 다 판 거야. 다 팔아버린 거야. 너무 슬퍼. 화이팅! 게임은 접지만 현실 승리하실 겁니다. 이 계기로 더 발전하시길. <laughs> <laughs> 피브이피 열심히 하... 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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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많은 거 아니야? 이천칠백칠십이라고? 와, 가나다라 맛범사님! 너무너무 감사합니다! 앵벌이 안 해도 된다! 안 해도 된다! 어, 목소리 너무 크면 안 돼. 너무 감사합니다. 잘 가. 네. 안녕히 가세요. 현실 화이팅! 더 재밌는 현실의 게임 화이팅! 화이팅! 갔어? 어디 갔어? 그냥 가버렸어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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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프지만 좋은 선택이었다. 현실을 위해서 스트레스 훌훌 날리시고 윤택한 생활 기원합니다. 화이팅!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문님 고마워요. 진짜 고마워요. 내, 나 고생 끝. <laughs> 와, 여러분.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 자, 빚 청산합니다. 도와주셨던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